부산 경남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5등급 암말 경주 1300m 경주입니다. 바깥쪽 11번 캐치더 드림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초반 앞서 나오는 11번 캐치더 드림과 한가운데 6번 스위트범한, 7번 운주질주까지 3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고 안쪽에서는 4번 해피태양까지 여기에 가세하면서 4마리가 한데 뭉친 채로 선두그룹 형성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11번 캐치더 드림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선행을 노려 나오고 6번 스위트 범한이 2위로 안쪽 4번 해피태양과 바깥쪽 7번 운주질주가 3, 4위로 한가운데 8번 앨리스 마린과 9번 플라잉 베이비가 4위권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 중위권에는 3번 스마트 스마일과 안쪽 1번 하이퍼포스, 바깥쪽에 5번 블리스 마린과 2번 상임스타, 외곽에 12번 아쿠아리우스, 최하위로는 10번 제트선이 달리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달리고 있는 11번 캐치더 드림과 서승훈 기수 이마신차 앞서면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입니다. 11번 캐치더 드림 여유 있는 단독 선두에 8번 앨리스 마린이 뒤쫓습니다만 아직까지 격차 3마신 이상 더욱더 벌려내는 11번 캐치더 드림입니다. 2위권 다툼 혼전 속에서 안쪽에 1번 하이퍼포스 이효식 기수와 함께 종반치고 나면서 8번 앨리스 마린과의 2위권 경합, 바깥쪽에는 3번 스마트 스마일과 6번 스위트범한 2번 상임스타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11번 캐치더 드림은 여유 있는 단독 선두 서승훈 기수와 함께 가장 어린 말로 단독 선두 이번 경주를 집어삼킵니다. 바깥쪽에 2번 상임스타가 단독 2위권 올라섰고 안쪽에서 1번 하이퍼포스가 3위까지. 이번 경주 11번 캐치더 드림의 여유 있는 단독 선두, 이번 경주 초반부터 마지막까지 앞서 있었습니다. 암말 경주로 펼쳐졌던 부산 경남의 4경주 11번 캐치더 드림이 이번 경주 여유 있는 걸음으로 직선주로에서 더욱더 격차를 벌려냈습니다. 11번 캐치더 드림과 서승훈 기수 여유 있는 단독 선두에 바깥쪽 2번 상임스타와 종반 1번 하이퍼포스가 3위 자리를 꿰찼고 8번 앨리스 마린이 4위로 5위로는 6번 스위트 범한이 따랐습니다. 국산 5등급 암말 경주로